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남선알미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데 이 라인을 만약 이탈을 하면 좀 답이 없어지거든요. 이 상승분을 다 반납할 가능성도 있어요. 왜냐면 기존에 저항을 받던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이탈을 한다는 거는 정확히 보시면 여기 라인이죠. 여기 라인. 네. 그리고 여기 하단부. 네. 여기 라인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데 이 라인마저 이탈을 한다면 다시 한번 이 구간을 밑에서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하단부까지 도달이 가능해요. 그래서 상승분을 단기적으로 반납을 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여기 라인을 지켜준과 동시에 여기 위로 천오백십사, 여기 라인 위로 좀 올라와서 안착을 해줘야 돼요. 하락이 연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여기 라인마저 이탈을 하면서 여기 구간 하단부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일단 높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기 구간을 지켜준과 동시에 이 구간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줘야 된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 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